네, 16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이제 아버지께로 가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16장의 말씀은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아버지께로 부활 승천하셔서 가시는데, 그리고 계명을 제자들에게 줬잖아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줬는데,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 이 제자들이, 주님의 제자들이 살아갈 때 세상이 어떻게 한다고요? 오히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우리를 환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핍박한다는 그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오히려 우리를 핍박하고 그 당시에는 출교시키죠. 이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유대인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할 때 이 사람들이 오히려 핍박한다 그래요. 그 사람들이 핍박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유대인인데 그들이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라는 것을 증언할 때 이 사람들이 예수가 전한 말씀들을 뭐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가 될 수가 없다. 그리고 오히려 율법도 어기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죠? 하나님을 신성 모독한 그런 죄다라고 그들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제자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오히려 섬기고, 그렇죠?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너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주님께서 나타나시면서 그의 삶을 바꿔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행할 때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제자들이 이 핍박받는 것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는 상황을 이해하면 예, 예수님께서 이제 떠나가시고 그 전에는 예수님께서 그 보호막이 되어 주셨잖아요. 핍박이나 어떤 예수님의 우리 그 가르침을 가지고 따라갈 때 예수님께서 그 율법 학자들이라든지 그런 바리새인들의 공격들을 다 막아주시고 그들을 책망해 주시고 변호해 주셨지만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아버지께로 가면 이제 이 제자들은 그걸 어떻게 하겠는가? 그때 예수님께서 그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핍박 가운데 그냥 있게 하지 않으시고 고아처럼, 그쵸, 도움이 없는 그런 사람들처럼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께서 너희를 어떻게 보혜사라 그랬잖아요. 보호하시고 은혜를 계속해서 주시는 그런 보혜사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잖아요. 원래 그 보혜사는 예수 그리스도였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이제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하는 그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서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제 성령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께서 떠나시는 게 오히려 더 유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느냐에 관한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그가 와서 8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우리가 어떻게 느껴요? 세상이 책망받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책망을 받는다고, 우리가 뭔가 잘못했고, 그렇죠? 우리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고, 그렇죠? 그런 생각들이 우리가 한다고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뭐예요? 내가 어떤 죄를 지었을까? 내가 하나님한테 뭘 잘못했을까? 내가 지은 죄가 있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나? 우리 신앙인들은 자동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마찬가지. 어떤 일 생각 잘못되면 우리는 덜컥 우리에게 무슨 죄가 있느냐 이거부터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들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또 이 세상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때 오히려 세상에게 핍박이 올 때 우리에게 이런 생각이 들 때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냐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 죄가 뭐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쵸? 죄, 바로 이 세상의 죄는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것을 죄라고 얘기했죠. 그쵸? 유대인들이 특별히 예수님을 못 믿었던 이유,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이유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자기들의 의였기 때문에, 그쵸? 그 자기가 그 율법, 자기들이 노력하고 선한 행위를 하고 율법을 지키는 거로 인해서 자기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 그쵸? 당당하게 믿었단 말이에요. 자기들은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당연히 구원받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조금의 의심도 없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율법을 지금 잘못 지키고 있는 거야. 율법을 모른다라고 얘기했죠. 왜냐하면 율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가 필요한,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너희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줬는데 너희가 오히려 율법을 잘못 곡해해가지고 너희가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는 율법을 지키지 않은 자야. 그런데 반대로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너가 율법을 모르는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오히려 당신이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당신이 저주받은 자라고, 그래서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게 마땅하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것이 그들의 죄라고 얘기하고, 의에 대하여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조금 이게 좀 해석하기가 좀 처음에 읽으면 잘 이해하기 어려운데, 여기서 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옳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누가 옳은가에 관한 것은, 제가 말을 풀으면 누가 옳았냐에 관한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끝이 났다면, 그쵸? 마치 예수님은 십자가에 저주받은 사람으로, 그쵸? 그 유대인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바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부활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 갔잖아요. 그것은 뭐예요? 누가 옳았다는 거예요? 유대인이 맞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맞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맞았다는 것이고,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죄 있다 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이 뭐라는 거예요? 유죄라는 거죠. 누가 유죄라는 거예요? 바로 유대인들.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그 유대인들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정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옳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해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의롭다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인해서 우리가 죄가 없는, 그쵸? 의롭게 된 상태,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아버지의 뜻을 전한 바로 메시아, 그분이 맞다라는 거죠. 그리고 누가 틀렸다는 거예요? 이 세상, 그쵸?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 율법이 없는 사람들도 유죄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는 그 사람들, 내가 선하고 내가 선한 행위를 해서 나는 마땅히 천국 갈 수 있어 라고 믿는, 내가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믿는 사람들을 다 정죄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없이 구원받는다고 자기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다 틀렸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그 아버지의 말씀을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정죄한 유대인들은 너희들은 틀렸어. 그쵸? 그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심판에 관한 사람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 임금, 그 누구예요? 사단이에요. 사단. 왜 세상의 임금이죠? 우리를 하나님과 대적하게 하죠. 하나님과 대적하게 하는 게 어떤 거예요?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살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 없이 우리가 가치 판단하죠. 우리가 선악을 판단해서 우리가 옳은 대로 살아가게 하고, 그게 뭐라 그랬어요? 그게 죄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떠난 것, 그쵸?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자기 스스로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선악과 먹은 거라 그랬고 그것이 바로 죄라고 그랬잖아요. 그 죄를 통해서 이 세상의 사람들을 지배하는 게 뭐라고요? 그게 바로 사단이라고요. 사단. 그래서 그 사단이 어떻게 됐어요? 심판을 받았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그 사단의 권세는 끊어진 거죠. 그렇죠? 우리에게 사단이 우리를 믿는 자들을, 예? 자기가 임금이면 내 백성이야 라고 할 수 없다고요. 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모든 죄값을 치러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값을 치러졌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요? 너 내 백성이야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쵸?
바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여전히 어떻게 해요? 사단이 그들을 종노릇 한다고요. 그럼 사람들이 그러죠. 내가 언제 사단을 섬겼어? 바로 그게 사단을 섬기는 거라고요. 사단이 원하는 게 바로 그거라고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을 바로 사단의 종돼서 살아간다고 얘기해요. 사람들이 얘기를 잘못하면 내가 언제 마귀를 섬겼어? 내가 언제 마귀를 따랐어? 그게 마귀를 따르고 있다고요. 그게 마귀가 원하는 게 바로 그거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그쵸? 이 세상의 사람들을 주관하는 바로 그 권세를 얻은 게 바로 이 사단이라는 거죠. 세상의 임금, 그것이 바로 사단이 바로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도, 그쵸? 한국은 일본의 통치하에서 사실은 그때로 항복선언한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독립한 거잖아요. 근데도 여전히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알아서 따라서 하면 그 일본의 항복성 그 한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전히 그 사람들의 종에 돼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아직도 자기들을 통치하는 통치자라고 믿고 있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은 아직도 사단의 그 통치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눈이 닫히고 그들의 귀가 막혔기 때문에 그거를 못 듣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은 이제 그 심판이 그들에게 사단의 권세가 깨졌다라고 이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심판 받았다. 그래서 그게 언제 완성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면 이 사단의 권세는 끝이 이제 완전하게 끝이 나고 이미 그 머리가 밟힌 권세가 이미 깨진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사단이 일하고 있죠. 그거는 마치 일본이 항복 선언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속아서 아직도 그 말 듣는 거랑 똑같다라고 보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이렇게 오셔서 세상에 대해서 심판을, 세상에 대해서 책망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이 책망하시다는 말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그 요한복음 3장 20절에 왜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왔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왜 빛으로 안 나오냐 얘기할 때 세상 사람들이 왜 빛인데 그 빛 가운데 안 나온다 그랬어요? 자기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그것을 드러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 빛이 그들의 행위를 드러낸다고 그랬잖아요. 드러낸다. 예? 빛이 행위를 드러냈는데 그게 싫어서 예수께 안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은 어땠어요? 그 행위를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빛 가운데로 나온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 율법을 통해서 본인들이 깨달으니까 나는 내가 어둠이 있고 내가 죄가 있네 라고 얘기하면 그것이 하나님 가운데 행한 거잖아요. 하나님 가운데 행한 거, 하나님 말씀 가운데 행한 게 뭐예요? 아, 내 힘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는 그런 죄 많은 인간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일이 이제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해요? 빛 가운데로 들어온 자가 되고, 그렇지만 자기들이 의롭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 빛이 비치니까 나 저 빛 싫어. 왜 내가 한 게 어둠이야? 왜 내가 한 게 잘못된 거야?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자기 행위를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감춰버린다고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을 성령께서 하시고, 두 번째는 13절에 보면 뭐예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진리의 성령, 그쵸? 그 진리가 누구라 했어요? 원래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 진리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에게 오셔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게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그 진리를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오셔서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잘 모르고 이렇게 할 때, 정말 기도할 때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 말씀, 그런 어떤 지식들이 깨달아질 때가 있어요. 저는 그게 성령께서 일하시는 바로 그 증거라고 생각돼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깨닫지 못했는데 그것을 깨닫게 하셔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 아니면 말씀을 읽을 때 그것이 깨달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말씀들이 우리가 깨달아지는 거죠. 어떤 우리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 그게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떠올라. 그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이유죠. 그래서 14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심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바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성령께서 오시면 무슨 일을 하시냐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내 영광을 나타낸대요. 지금 예수님의 영광은 어떤 영광이죠? 부활하셨잖아요. 부활하신 주님. 그쵸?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땅에서 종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셨지만 이제는 부활하셔서, 그쵸? 그 부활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어떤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누구를 생각하게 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쵸? 죽음을 이기시고 고난을 이기시고, 그쵸? 이제 부활 승천하신 그 영광의 주님을 생각하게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과 핍박 속에 있을 때 뭘 바라보게 하나요? 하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게 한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바라보게 하시는 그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야, 너네 넘어지지 마, 두려워하지 마, 겁내지 마, 괜찮아. 너희가 이 세상에 대해서 너희가 정말 세상이 너희를 심판하고 너희를 정죄하고 그런 것 같이 보이지만 오히려 심판받은 건 누구야? 세상이야. 그리고 성령께서 오시면 내가 너희들을 가르치는 것을 다시 확인해 주실 거야. 그리고 성령께서 너희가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부활한 나의 영광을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실 거야. 그 영광을 너희가 보게 할 거야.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너희가 어둠 속에 있지 않게 할 거야. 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래요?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버지께 가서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성령이 너에게 오면 그것이 더 너희에게 유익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어떻게 합니까? 구하고 성령의 충만을 구하고, 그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는 거 뭐라 그랬어요? 말씀이 곧 뭐라고요? 영이라고요. 그쵸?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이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쵸? 우리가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안에 성령이 더욱더 우리를 주님의 뜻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 정말 우리에게 오신 성령께 우리가 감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